아,
샌드위치 만드시나요?
네. 먼 길 또 가야 되는데, 그, 샌드위치를 또 만들어서
중간에
중간에 맛있게 어딘가에서 아마도 바닷가 view를 보면서 먹게 되지 않을까. 한번 오늘 최대 거리 지금까지 한 4시간 정도씩 했는데 뭐지?
오늘 6시간.
오늘은 예, 최초로 6시간 운전하거든요. 응.
컨디션?
어.
뭐 괜찮지. 방금 출발했는데 뭐 벌써 그렇게 했노?
잠은 잘 잤나?
잠 잘 잤어. 뭐 유튜브 그거 영상 우리 거 올려놓는다고 처음으로 막 해가지고
어, 좀 약간 신났어.
저기를 쭉 통과해서 저 끝까지 가야 되는 거겠지?
그치? 호주 소풍 근데 뭐 막 반짝반짝하고 그런 건 없어도 좀 마음이 편안해지는 게 있어. 되게 누추하달까?
누추하다고?
아니 왜 누추하다는 뜻의 좋은 말 있잖아. 좋은 단어 있잖아.
소박하다?
어, 소박해.
<laughs> 누추한 숲이야.
어, 유난히 파랗다.
아이고, 여기 한번 세워볼까?
어머, 응. 어머, 어머, 어머. 완전히 근접했다.
그러네.
여기 오른쪽에서.
이 차 옆에?
응. 어머머머. 얘 그냥 우리 고속도로 달리다가 방금 튀어나왔는데 여기 바로 바다가. 어머머머머. 어머.
한번 나가볼까?
그.
바다 색깔이 좀 옥색 비슷한 그런 느낌이네요.
어, 저기 섬도 하나 있네.
어.
어, 너무 예쁘다.
쟤 누워있다.
우와, 조개들. 오, 바나나가 진짜 잘 익었다.
응.
근데 오늘 못 남기겠네.
오늘 먹어야지. 마실 것도 안 먹어? 자, 이제
내 차례.
선크림 바르는 거야?
그래. 사실 아까 발랐어야 되는데 나가기
한 2시간 반쯤 여기까지 운전했으니까 대타 출동 1시간만.
1시간.
그러니까 1시간 갑니다.
갑니다.
아, 클레어뷰를 벗어나서 카페로. <laughs>
카페로 간다면 일단 힘이 나잖아. 나 지금 대단한 경력자야. 경력자, 내가 경력자야, 유서.
경력자는 뭐하노? 운전 실력이.
난 진짜 많이 들었다니까 왜 이래.
그러니까 너랑, 그러니까 너의 차를 타면 뭐 스릴 있다고?
그래. 적당히 스릴감도 있고, 이렇게 운전 잘한다고.
그게 무섭다는 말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laughs>
아, 무섭다는 말이 아니라, 아찔아찔.
그러니까 왜 이렇게 난폭 운전을 하세요를 돌려 말한 거잖아.
되게 이렇게 뭐랄까. 난폭은 <laughs> 아니라, 되게 스릴은 좋은 뜻이야.
그래. 나도 그 스릴을 느끼고 싶진 않다. 나는 스릴보단 편안한 운전을 바래. 눈이 좀 피곤한데 이미.
어, 내 눈 보여?
어,
어, 그래.
보이지. 아직 30분 찍었어. 근데 힘들 것 같으면 그냥 갓길에 대.
어, 알았어.
앞에 왼쪽, 아, 여기서 바꿔 그냥? 뭐 그래도 돼.
300m 앞에?
아니, 여기서 바꾸자. 뭐야?
너무 덥네. 와, 저기 뭔가 공장이 돌아가고 있어.
무슨 목사? 나는 뭐더라? 진저 부스트 주스인가?
응, 응. 맛있다.
어, 생각보다 생강 맛이 진한데? 생강 맛이 되게 진한데? 진짜 생강 주스인데?
오,
아니 뭐 당근이랑 막 이런 거 들어가길래. 아 근데 뭐 먹을만 하긴 한데 사실 진짜 이게 음료수보다 무슨 건강식 느낌? 이건 괜찮아?
응.
먹어볼까?
약간 소금도 들어갔어. 맛있지?
그러네. 달달하네.
응.
음,
맛이 어때?
맛있어.
그래?
맛있어. 충분해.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슈가케인을 팔아먹고 사는 그런 동네래. 마카이 같아.
근데 뭐 모든 사람이 그렇지는 않고 당연히. 그냥 그것 때문에 인구가 좀 있고 그 인구를 위한 뭐 다른 서비스 시설들도 있고.
여러 가지 업종들이 또 있고.
어,
그러니까 진짜 근데 그런 생각을 이렇게 조금씩 하게 됐어. 예푼에서도 아, 여기 뭐가 좋다고 이렇게 살고 있을까. 그러니까 아니 물론 바닷가 좋고 막 그렇긴 한데 그러니까 거기서 나고 자라서 부모님도 거기 계시고 할머니 할아버지도 거기 계시고 그런 사람들이 사는 것 같아.
그러니까 다 그런 사람들도 살고 아니면 뭐 예를 들면 내가 외국에서 왔는데 뭐 어쩌다 보니 예푼에 일자리가 구해져서 왔어.
<laughs> 어,
뭐 그럴 수도 있잖아. 와서 살다 보니 뭐 일하다 보니 한 10년, 20년 일했어. 그 회사에서.
어, 어.
그럼 예쁜 사람 되는 거지 뭐.
<laughs>
뭐 그런 거 아니겠나?
그렇네. 아, 하늘이 예쁘다. 내 운전사네 편안하게 쉬고 싶지 않아.
편하지 않은데요?
어, 나 살찌기 시작했어, 근데. 그렇게 먹어도니까. 그래.
저 끝에 바닷가다.
어. 아, 깨치 괜찮은데? 좀 약간 조성을 해놨잖아, 이렇게. 그치?
도착했습니다.
이건가?
그런가 본데. 하버라이트?
어.
하버라이트? 응. 어,
아, 이건 화장실 열쇠. 아까 들었지 너도?
응.
화장실 열쇠. 문 열쇠.
좋다.
좋은데? 응. 하루에 90불밖에 안 하는데.
좋아요.